나는 90이고 이름은 최순자입니다. 고향은 공주입니다. 충청남도 공주. 우리가 삼남매거든요. 아들 하나, 딸 둘. 아버지가 금정군이 금캐다가 돌아가시고 엄마는 그래 가버리고 없고, 그래가지고 먹고 살 길이 없어서 밭에 가면 밭에 풀 뜯어먹고, 산에 가면 산에 풀 뜯어먹고, 돌아가면 돌아 풀 뜯어먹고 그래 살았습니다. 그래 살아놓으니까 할머니가 소녀들 그 데리고 있다 다 군기 지기겠다 하면서 나무집을 줬어요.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산에가 나물 뜯어다 팔고, 또 물에 또 가가지고 사고대기 그거 잡아가지고 또 팔고, 그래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. 누가 옷을 한 벌 해가 왔다 하면 그래 신랑이 있는데 한 벌 해가 왔으니까 따라가라 해가지고 그 이제 노인을 따라갔어요. 나이가 나는 17인데 영감은 33살이었어요. 딸 하나 낳아놓고 33살인 걸 나를 알았어. 그전에는 그것도 몰랐는데. 그러니까 안 살라고 가만히 생각해보니, 아, 내가 안 살면 날만치 우리 딸이 또 고생을 안 하겠나 싶어가지고 할 수 없어 그냥 살았어요. 살아가지고 아들 둘, 딸 둘 그렇습니다. 힘든 거는 뭐 남편이 나무도 안 해다 주고 돈도 안 벌어다 주니까 나무를 하러 가면 알을 방에다 가다 놓고 방문을 잠가 놓고 가만 갔다 오면 막 울어가지고 전신 오줌하고 똥하고 싸가지고 울어가 있고, 그래 지도 울고 나도 울고, 그래가 이제 돈 벌이고 온 사람도 없고, 그래가지고 부잣집에 가서 소 먹이는데 구정물 마슬에 걷어다가 소주끼리 주면 밥 한 그릇 주는 거 두 숟가락 내가 떠먹고 아 남매 주고, 영감은 노름을 내가 두드려 패서 못 입고 도망가 버리고 웃고 그래 살았습니다. 나무집을 방 얻어가지고 댕기다가 친구가 하나 시집을 갔는데 우리 마을에가 친정이라 그랬는데, 언니야 우리 친정집 새로 뜯어 지으려고 하는데 지그들랑 저 찌끄러기 남는 거 가지고 언니 집 지주라 갈게. 그래가지고 그래 참 집을 찌끄러기 가지고 집을 지니 돈을 좀 해밖에 안 받아 돈도 많이 없고, 그래가지고 그 집에 가가지고 포도농사 노년마지기 지으면서 돈을 어디다 놔둘 데가 없어서 찌그러지는 단지를 하나 사가와가 땅에다 묻어놓고 거기다 포도 팔면 서울 장기하고 돈하고 와도 글을 모르니까 거기다 막 장기하고 돈하고 단지에 다 넣고 단지가 철철 넘어요. 그래가지고 아들이 저 약목에서 연사공장을 했는데 거기를 가지고 갔어. 며느리한테 애미야, 내가 돈을 갖고 왔는데 한번 시아를 봐라 얼마나 되는고. 어머니 저거 공장하는 것보다 어머니 돈 더 많이 벌었습니다. 이러더라고. 씨알이 뛰면. 그렇게 1,000만 원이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걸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큰딸을 줬어. 대구 시내 어디 은행에 돈 많이 주는 데 있거든. 알아보고 이걸 예금을 해라. 그러니까 살다 보니까 그 동네에 뭐에 들어왔어요. 들어와가지고 집이고 뭐 땅이고 뭐 다 들어가가지고 돈을 9억을 찾았어요. 큰아들 5억 7천만 원 제 앞으로 아들이라고 집도 제 앞으로 해주고 땅도 제 앞으로 해주고 나는 큰딸을 돈을 6, 7천만 원을 줬고 작은 딸은 교사인데 4천만 원 줬고 막내이는 아파트 22평짜리 사줬거든요. 그게 제일 행복하지 뭐. 아들 뭐 사주는 거 제일 행복하지. 내 먹는 것보다 아들 잘 살라고 해주는 게 제일 행복한 거래. 후회되는 점은 아무것도 없고 공부를 못해서 그게 제일, 제일 억울합니다. 할머니한테도 크면서 돈이 없어 학교를 못 가시 내 이름도 모르고 내 성도 모르고 살았습니다. 공부하는 게 제일 꿈이라고요. 공부가 뭐 줄줄줄줄 신문도 읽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러다가 좀 이제 버린다, 뭐 배운다고 댕기다 하니까 내 이름이라도 이래 쓸 수 있으니까 이 세상을 다 얻었는 것 같은데 지금도 배우고 싶어서 배우고 있습니다. 제일 행복합니다. 지금 제일 행복합니다. 저번에 가지고 엄마 아버지 다 잃어보고 할머니 밑에 가가지고 고생도 많이 하고 참 먹는 것도 못 먹고 그래 최순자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이제 앞으로는 이제 고생 안 하고 요대로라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더 뭐 바랄 것도 없고 뭐 누구한테 바랄 것도 없고 야물게 해가지고 얼마나 살란가 모르겠습니다. 나이가 90인데 뭐 1년을 살란지 2년을 살란지 이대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엄마 힘들게 살았는데 이제 행복하게 살고 있다. 우리 너 또 편하게 잘 살아라. 아들, 딸 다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살아라. 엄마 걱정하지 말고 우리 건강하게 잘 살으래. 아들, 딸 다 잘 살아라.